안녕하세요. 반블럭 한 50% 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엔더포탈 꾸미기 했는데 그때 생겨난 부산물들 걔네들을 열심히 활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모자 굿즈로 팔면 좋겠어요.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해. 모자 굿즈로 해가지고 불특정 다수에게 팔기 위해서는 내가 좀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한 10개 정도 제작을 해가지고 매니저나 뭐 극성 팬들에게 나눠주는다 뭐 요런 거는 나쁘지 않은 그런 것 같아. B에는 왜 분광화살이 없어요? B에 분광화살 없어? 왜 없냐? 있었는데 사라진 거야? 와. 야, 아이템 줬다 뺏는 건 뭐냐? 야, 그럼 분광화살이 있는 상태에서 버전업하면 어떻게 돼? 아이템이 소멸해? 아니면은 뭐 월드가 파괴돼? 아주 옛날에 있었다고? 무한하고 수선이 동시에 붙지 않는 활, 세상의 유일한 활 이런 것처럼 더 이상 제조할 수가 없는 아이템 막 이렇게 되는 건가? 분광화살이 B에선? 신기하다. 아, 그러면 깻모로도 제작이 안 된다는 건 더 희귀한 거네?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활은 깻모로는 만들 수 있잖아. 야, 근데 아이템 줬다 뺏는 케이스는 뭐야? 왜 없앤 거야? 이유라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베드락 니들끼리 의견 분할하지 말고 딱 대표적으로 하나만 말해. 니네들 중에 뭐 네테라이트 신봉자 있는 거 아니지? 확실하게 팩트만 딱 말해. 나 헷갈리게 하지 말고. 사실 반블럭 놓는 것도 평소와 같은 컨디션이면은 나름 재밌어요. 아야, 여기 시비를 거는 애들이 많지? 나는 지옥을 통일한 사람이야, 이 녀석들아. 내 존재도 알아보지 못하고 곤양 들이대고 있네. 관심 있는데 아닌 척하는 거라고? 요즘 몬스터들은 사인해달라면서 들이미는데 때리냐? 나 아무리 생각해도 BE랑 PC는 다른 게임인 것 같아, 마크가. 내가 PC에서 알고 있던 지식이 하나도 안 통해. 만약에 여기 얼음이 깔려있잖아. 이렇게 바닥에 얼음 쫙 깔렸고 그 위에 반블럭 딱 놓아져 있잖아. 그럼 그 반블럭 위에도 얼음 효과가 나타난다? PC는 그거 안 되잖아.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그럼 그 얼음은 녹지도 않으면서 지옥에 온전하게 설치된다는 얘기잖아. 모래에 겹쳐놓은 개수만큼 멀리 이동할 수 있는 거, TP 장치. 모래에 60개 겹쳐놓으면 60칸 휙 하고 날아다니고, 100개 겹쳐놓으면 100칸 날아다니고. 의도한 거 아니냐 솔직히 그 정도면은? 거리 계산만 정확히 해놓고 모래 그만큼 겹쳐놓으면은, 예를 들어서 뭐 1만 개 겹쳐놓으면은 뚜뚜형 시즌 1으로 가자 야 이러면 뿅 하고 가고. 피스톤 볼트가 왜 필요해? 모래 1만 개 겹쳐놓으면 되지.
막혔다고? 아, 그 개꿀장치 막아버리네. 아, 모장. 아, 진짜 이게 시청자들이 원하는, 플레이어들이 원하는 니즈를 하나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어. 모장 팀에 가입하기 위해서 야생 한 100시간은 해야 돼. 한 월드에서. 그 정도는 해야 모장 팀에서 마인크래프트 개발해야 돼. 야생에 대한 지식이 1도 없는데 무슨 뭐 패치를 하겠다고 그러고 있어. 그리고 야생 전문 유튜버들에 대해 좀 정보를 좀 얻어라. 어? 대한민국이 아니더라도 일본이나 미국 쪽에 기라성 같은 유튜버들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모장이 일본 편애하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10주년 이벤트 모장에서 일본 유튜버들한테 따로 광고 줬잖아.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공식 굿즈 미국이랑 일본에만 팔잖아. 대한민국 안 팔잖아. 해외 직구해야 돼. 굳이 꼭 사려면. 그러니까 편애를 하고 있는 만큼 일본 유튜버 중에도 또 야생 그렇게 기깔나게 하는 사람 많아요. 걔네들한테라도 좀 정보를 좀 취합을 해가지고 패치 좀 하라고. 아, 근데 모장이 한국 시장을 왜 공략을 안 하는지 난 알 것 같아. 일본이랑 미국 쪽 마크 플레이어들은 대부분 나이가 좀 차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아, 복돌이? 아, 귀찮아. 보안 문제도 있고 이러면서 그냥 돈을 줘버린단 말이야. 어째선지 우리나라만 연령층이 너무 낮아, 마크가. 그래서 마크 정품을 살 돈 3만원 4만원이 없어서 복돌이를 싹 쓰는 거야. 그러니까 복돌이 비율이 한국이 드럽게 많은데 이제 공식 이벤트 한국에서 안 하면 수고 나 삐졌뜸 흥찌뿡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마이크로소프트 관계자였어도 안 했어, 한국에서. 복돌이가 너무 많아. 우리 닌텐도 스위치 출시했을 때 닌텐도 e샵이 우리나라에서 열린 게 엄청 늦은 거 이유 다 아시잖아요. 우리 닌텐도 DS 시절에 본체는 드럽게 많이 팔렸는데 소프트 다 망해가지고 난리 났었죠? 그래서 취급을 잘 안 해주잖아. 똑같아. 이해는 해. 나 오늘 엄마랑 하루 종일 공부만 하기로 약속했는데 매니저 쟤 영구밴 시켜. 친구야, 내일 아침에 이메일이나 트게더로 연락을 해. 그럼 내가 풀어줄게. 하루 종일 공부만 해. 엄마와 약속은 지켜야지. 내일 연락해. 나 풀어줄게. 왜 아직도 황금당근 먹어요? 뭐 왜요? 황금당근 먹으면 안 돼요? 황금당근보다 더 좋은 거 있나? 왜 황금당근 먹었냐고? 포만감이 제일 높으니까? 소고기보다 좋아요 이거. 포망 아시스트 없어졌을걸요? 컴뱃 테스트 그거 리뷰 영상 보고 포만감 없어졌나 보다 쿠쿠루 삥뽕 이러고 있는 거지. 그놈의 컴뱃 테스트 그거 진짜 테스트라고 생각하지 마. 그냥 간보기예요 그거. 컴뱃 테스트에서 제대로 넘어온 거 없어 기능이.
아니, 확실해요? 나랑 내기해? 만약에 안 사라졌으면은 영구밴이야. 사라졌으면 내가 사과할게. 내기해요? 없어진 듯? 오케이! 실험 방법은 이렇습니다. 어떻게든 이렇게 뛰어가지고 고기 한 칸 여유 남깁니다. 자, 여기서 빵을 먹어요. 빵을 먹는 순간 바로 뛸 건데 시간을 잴 거예요. 다시 한 칸으로 되돌아오는 타이밍을 잴 거예요. 빈 공간 한 칸으로 되는 타이밍. 자, 시간 타임 재고 있어요. 야, 1분 17초. 1분 17초. 자, 바로 고기 먹고 달릴게요. 1분 17초보다 오래 뛰었다. 고기 한 칸이 되기까지. 그러면은 포만감 시스템은 유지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나도 살짝 쫄려. 빵 먹었는데 너무 오래 뛰었어. 이제 1분 7초예요. 1분 10초. 13, 14, 15, 16, 17. 네, 포만감 시스템은 존재하는 걸로 확인되었고요. 끝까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칸 비게 되는 순간 바로 멈출게요. 짠! 2분 24초. 거의 두 배거든요. 사형수도 죽기 전에 마지막 한 말은 남깁니다. 말이 없구나. 그래, 고생했다. 매니저 처리해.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보지 말라 이런 말 안 배웠어? 어? 타짜 영화도 보지 않았냐? 마, 내가 매 스냅샷 나올 때마다 리뷰하는 사람이야. 그것도 모를 것 같아. 오케이, 유튜버가 개꿀. 도끼 안 쓰냐고요? 아, 맞다. 아, 맞다. 책에다가 강타 띄워야 되는데 맞다, 안 하고 있었네. 책에다 강타해가지고 도끼에다 바르는 거 해야겠다. 아, 근데 가스 소리 죽인 건 진짜 실수였다 이거. 여기 스크린샷 찍고 집에 갈게요. 어차피 반블럭도 보충해야 되고. 근데 방향을 모르겠네. 가스트 이 녀석 뺨 싸다구 때리기. 자, 일단은 첫 번째 인챈트 가보도록 할까요? 결과는요, 약탈투. 내나 경치.
두 번째 결과는요, 날카로움 3. 그 다음 결과는요, 밀어내기 미끼. 경치나나 이 자식들아, 내놔 빨리. 그 다음 인챈트 결과는요, 와우! 바로 강타 떠버리는. 하나만 더 뜨면 된다. 다음 인챈트 결과는요, 효, 와우! <laughs> 생각보다 빨리 졸업했는데? 이것만 한 방이죠? 한 방. 엔더 포탈에 가자 다시. 가스트 녀석 뺨 싸다구.